그리고 지난 4월 1일은 감사원에서 포항지진에 대해서 감사를 1년 동안 한 결과가 정부의 과시, 정부의 책임이 입증됐습니다. 발표됐습니다. 자, 이 정도 되면은 피해자만 있는 게 아니라 가해자가 분명히 존재합니다. 피해자만 있는 게 아니라 가해자가 존재한다면 구제가 아닙니다. 적선받아야 될 게 아닙니다. 저희들이 구걸해야 될 게 아닙니다. 가해자가 있는데 왜 구제받고 적선받습니까? 가해자가 있으면 배.보상을 해야 됩니다. 이게 핵심입니다. 배.보상을 위해서 포항시민 동참해 주셔야 됩니다. 거지같이 구걸하지 맙시다. 포항시민 여러분. 우리가 왜 구걸해야 됩니까? 당당히 정부의 배.보상을 주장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법이 만들어져야 돼요. 특별법 개정해서 배.보상 근거 규정을 마련해야 됩니다. 부디 포항시민 여러분, 시민 여러분들만 클릭하실 게 아니라 시민 여러분 한 분만 동의하실 게 아니라 주변의 친지, 인척들, 지인들에게 퍼날라 주십시오. 포항시민이 아니어도 됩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다 이 동원에, 이 국민 동의 청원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. 친지 그리고 지인에게 국민 동의 청원 독려를 해 주십시오. 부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청원은 국회 홈페이지 사이트에 들어가서 할 수 있고요. 그보다 쉬운 것은 여기 나와 있듯이 포항지진 밴드가 있습니다. 포항지진 범대본 밴드입니다. 밴드에 들어오시면 그냥 클릭 클릭에 들어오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합니다. 포항지진 밴드에 들어오셔서 함께 국민 동의 청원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혹시 질문 있습니까?